올해도 히라가나 가타카나 디자인 콘테스트의 시상식이 주한일본대사관 공보문화원에서 열렸습니다. 한일 국교 정상화 50주년인 2015년부터 시작된 히라가나 가타카나 디자인 콘테스트. 매년 중고등학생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로 성황리에 개최되고 사랑받는 대회인데요. 일본의 문자인 가나의 모양으로 자신의 개성을 살린 이미지로 디자인하는 히라가나 가타카나 디자인 콘테스트. 일본어를 공부하는 학생들뿐만 아니라 일본어를 잘 모르는 학생들에게도 일본 문자에 대한 이해와 흥미를 높이는 대회입니다.
ひらがなカタカナデザインコンテストは、その名前の通り日本語のひらがな、カタカナをモチーフにデザインをしてもらったものを競い合うというコンテストです。対象は中学生、高校生と、それの同年代の青少年が対象になっています。ひらがな、カタカナというのは日本語を勉強し始めて最初に習うものですので、まだ日本語がそれほどできない人も学べる、参加できるイベントになっています。やはり独創性がすごく重要になってきます。と言いますのも、このひらがなカタカナデザインコンテストは今年で5回目を迎えました。今年も4400点近い応募をいただいていますが、これだけの数いただきますと、どうしてもたくさんの似たような作品が出てきます。ですので、他の作品とは違う作品、独創性のある作品というのが、評価がやはり高くなると思います。今申しましたように、ひらがなカタカナデザインコンテストは、日本語がそんなに上手でない方も、参加していただけるイベントになっていますので、ぜひ来年度またこのひらがなカタカナデザインコンテストで参加していただいて、商品も豪華ですので、ぜひご応募いただきたいと思っています。
2019 히라가나 가타카나 디자인 콘테스트 시상식. 대회 수상자들을 위해 이응교류기금의 가토 타케시 소장님께서 축사를 해주셨습니다.
本コンテストに応募くださった皆様、ご指導くださった皆様、先生方に、感謝したいと思います。甲乙つけがたいたくさんの作品を前にして、時には美しさにうなり、時にはユニークさに笑い、とても楽しく審査しました。そのようにして選ばれた作品を今日は2階のシルクギャラリーにて展示しておりますので、ご来場いただいた皆様におかれましては、この後レセプションに参加いただきつつ、優秀作品をご鑑賞いただければと思います。最後となりますが、本コンテストの実施に向けて、ご協力くださったすべての皆様に感謝申し上げるとともに、受賞者の皆様、それからそして今日の授賞式に参加してくださった皆様のご健勝をお祈りして、私の挨拶とさせていただきます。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서로의 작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친목을 다지는 교류회도 열렸는데요. 주한일본대사관 공보문화원 니시오카 타쓰시 원장님의 축사가 있었습니다.
저는 일본 사람이니까 히라가나, 가타카나는 매일 매일 사용하고 있지만 오늘까지 저는 히라가나, 가타카나가 그렇게까지 재미있게 생겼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일본 사람은 히라가나, 가타카나 가지고 있고 한국 사람은 한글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 두 나라는 둘이서 중국의 문명 안에서 발전하고 있었던 두 나라 있지만 독자적인 글자를 가지고 있는 두 나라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두 나라는 서로 존경하면서 교류를 할 수 있다면 좋겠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학생들의 참신한 아이디어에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 수상 작품들. 여러분, 우리 학생들의 실력 정말 놀랍지 않나요? 집 앞에 있는 놀이터를 보고 아소비바라는 단어를 접목시켜 이번 대회 중학생 부문 대상을 받게 된 이은진 학생. 대회 첫 참가에 대상을 받으니 감회가 새로울 것 같은데요.
전혀 기대 안 하고 그냥 기회가 돼서 한번 해봤는데 좋은 상을 수상하게 된 것 같아서 무척 기쁘고 감사합니다. 이 작품은 놀이터를 이제 아소비바라는 히나가라 글자로 표현한 것인데 주로 미끄럼틀이나 구멍으로 쑥 내려가는 그런 놀이기구로 많이 표현을 한 작품입니다. 다음에도 이런 대회에 나가게 된다면 더 잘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
전시장은 많은 관람객들로 붐볐는데요. 다양한 수상 작품을 본 관람객들의 소감도 들어봤습니다.
사실은 저도 학부모고 또 아이가 공부 쪽으로 조금 더 시간을 할애하기를 원하는 부모의 한 사람이었는데요. 오늘 여기 와서 학생들 그런 작품들을 보면서 우리 아이들 굉장히 창의적이고 기발한 그런 잠재력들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놀랐고요. 앞으로는 뭐 꼭 공부나 이런 것보다도 이렇게 그림을 통해서 일본어를 또 알아가고 또 그들의 문화를 이해하고 작품들 하나하나가 어떤 이렇게 굉장히 생각을 깊게 하게 하는 작품들이 있어서 우리 아이들 솜씨가 정말 대단하다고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의 중고등학생들이 일본어 문자를 이용해 만드는 히라가나 가타카나 디자인 콘테스트. 다른 나라의 문화를 이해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그 나라의 언어를 아는 것처럼 활발한 민간 교류를 통해 서로를 이해하고 화합하는 2020년 새해가 되기를 바라며 W 리포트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